시간을 뺏어 필요 없다고 버려 그런 사람이라서. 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, yeah. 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, yeah. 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, yeah. I hope you understand.
아, 이거 루이비통에서 개 같은 걸 맨날 사다 보니까 이게 선물을 준비하셨네요. 음, 뭘 주셨을까, 이 형? 아이씨. 아, 뭐야, 이 보춘 별사탕이 말이야, 씨. 공짜니까 먹어야지. 빡. 사줘야 돼. 이런 거 딱 프라다 김치통. <laughs> 원래 딱 김치 먹으면 그냥 예술이지. 어. 안 열리네. 어, 좋아, 좋아. 여기도 진짜 싸가지고. 아, 이게 샤넬은 이렇게 꼭, 어, 또 이렇게 떡을 챙겨주더라, 물이랑. 음, 샤넬 떡. <laughs> 개꿀띠. 자, 맥북 프로 이제 동갑이랑 우리가 사주는 거니까 너도 프로 뮤지션이 되어라.
네.
이거 얼마인지 알지?
네. 돈.
<laughs> 잊지 마라. <laughs> 아, 이제 더 이상은 안 된다. <laughs> 좀 보고 사, 보고 새끼야. 비싼 거만 잠바를 샀어. 아, 미쳤나봐 진짜. 너 이거 진짜 똑바로 해라 앞으로.
네.
<laughs>
안에 소울메이트가 나타납니다.
그게 누굴까? <laughs> 쟤일까? <laughs> 어, 어, 또 괜찮네.
음,
나는 아니겠지.
아닐 거야.
<laughs> 루이비통에서 준 포춘 쿠키. 자, 이런 건 결과만 보는 거지. 음. 어우, 재물이 들어옵니다. 오케이, 주세요, 씨발 거. 아이고, 퇴근이다. 아유, 이건 또 왜 이렇게 커. 아유, 개 같은 거. 아, 오늘도 무사히 살았다. 그래, 여자도 없으니 이러고 살자. 딱.